자, 칠 번 문제 볼까요? 칠 번 문제는 B가 똑같다는 거 이용해야 되는 예, 그런 문제죠. 무슨 얘기인가? 지금 얘랑 얘랑 십삼, 십삼 길이가 똑같아서 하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선생님이 보기에는 요 길이 십사가 요 길이도 십사가 돼야 될 것 같거든. 그죠? X 나왔네요. X는 얼마게? 그렇습니다. 육입니다. 육. 됐죠? 자, Y는 그럼 어떡하죠? Y는 어떤 거 이용할까요? 이번에는 요, 요 닮은 비를 이용할까요? 요거, 요거. 예, 요거랑 요 모래시계 좀 볼까요? 모래시계 보입니까? 그죠? 그러면 어떻게 되죠? 얘가 육이니까 십사 더하기 육은 이십이잖아. 그죠? 이십 대 팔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. 그죠? 자, 닮은 비입니다. 자, 다시 이십 대 팔은 자, 요게 이제 비가 똑같다는 얘기야. 이십 대 팔. 그럼 y 대 십 이렇게 갈 수 있겠다. 그죠? 괜찮습니까? 괜찮니? 네네네. 자, 갑시다. 그러면 자, 얘는 어떻게 되죠? 예, 예, 요거 먼저 사로 나누고 갈까요? 사, 오, 이십, 사, 이, 팔 이렇게 돼서 요것도 나눌 수 있는데, 그죠? 이, 일은 이, 이, 오십. 예. y는 이십오가 나옵니다. 괜찮습니까? 이십오 더하기 육이 답이네요. 칠 번의 정답 오 번.